친구들, 우리는 오늘 요 소금을 넣어서 여기 하얗게 할 거예요. 어, 어, 과학자들은 알겠는데 어, 어린이가 모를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시험을 해 주는 거예요.
맞아요.
잠깐 이거 보세요. 여기 사이다에 이렇게 해보죠. 일단 제가 시험을 보여줄게요. 일단 요거 소금인지 봐봐. 소금인지 소금인지 먹어야지요. 잠깐만요. 소금 먹어봐.
야.
이거 봐요. 짜죠? 짠 걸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너도 먹어봐요.
저요?
야!
네.
짜요.
근데 표정이 별로 짠 표정이 아닌데?
없다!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요 정도 넣어볼게요, 여러분.
없다!
짠 걸 많이 먹어서 이렇게 먹으면 완전 진짜 어른들도 못 먹어요, 이거는요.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너무 짜요. 먹어도 되는데 너무 짜서 죽을, 죽을 수 있어요, 여러분. 해볼게요. 슈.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어때요?
수저 나도 한번 해봐.
소리가 나죠? 안 들린 사람 있을 거예요. 다시 이걸로 실을 보여주세요.
어때요?
이건 소리의 키만 더 될 거예요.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어때요? 저가 그리고 이게 비밀이 있어요.
소리가 나요. 이렇게 가라앉답니다.
요 밑, 요쪽 밑을 보세요. 소금으로 가라앉았어요. 한번 맛을 볼까요? 완전 달라요.
이게 탄소라고 하던 건데 탄소는 위에 올라 내려갔다가 올라올 건데 계속 올라가가지고 나쁜 거예요.
여러분, 요 밑에, 요 밑에 소, 요 밑에 소금들이 있어요. 근데 요 위에도, 요 위에 조금 있을까요? 아예 없을까요? 정답을 해볼까요? 정답은 조금 있어요. 요거 보세요. 잘 보면 요 가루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게 소금이에요. 수증기 알죠? 수증기처럼 올라왔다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자 일단 이걸 조금만 넣어갖고
여러분. 근데 이, 이런 생각 말고 딱 맞춘 사람 있을 거예요. 이런 생각 말고요. 어때요? 재미나겠죠? 여러분.
그냥 요거처럼
오, 좋은 생각인데 요것도 봤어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와요, 소금이요. 이 소금을 먹어볼까요?
맞아요. 어때?
완전 소금 맛이에요. <laughs> 너무 소금맛 너무 짜서 죽겠어요.
여보세요? 하나만 넣은 다음에
음, 너무 짜요.
매워봐요. 짜자잔.
너무 짜.
완전 말입니다.
너무 짜. 음, 아빠 이거 유튜브에 올려줘. 아, 아, 혜원이가 신기로운 비밀을 알아냈네요. 잠깐, 잠시만요. 위에도 소금이 있다 하죠. 그럼 위에 나서 대볼까요, 한번? 위에는 안 돼요. 요 소금이 잘
잘 안 나와요.
이걸 근데 이거 맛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한 번 더 넣어볼게요.
그만 넣어.
맞아요.
얘 너무 많이 넣으면 하면 낭비가 되니까 한 이 정도 넣어볼게요.
저도 조금만.
이 정도 되려나?
네.
소리는 안 나도 좀 되긴 돼요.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 이거 보세요.
음, 짠줄 같아요. 좀 빠지면 좀
근데 소금이 똑같아 보여요. 다시 넣으면 그러면 어때요? 맛있겠죠? 네, 완전 짜요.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자, 나도 숟가락 갖고 와. 어?
너무 짜요! 아! 아 너무 짜! 잠시만요. 너무 짜서.
짜르르르. 아, 아, 네.
야! 숟가락 가져온다며.
숟가락인데! 여러분 죄송해요. 근데 이거 진짜 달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먹는 것도 좋지만 아, 건강은 중요해요.
혜원아 조심해.
건강. 저희는 유튜브를 찍느라 이렇게 한 건데 원래 건강이 중요해요, 여러분. 맛은 한번 더 볼게요.
자 이제 그만해요.
그래도 짜요.
아 짜지. 그만 먹어.
네.
혜원아 너 뭐하니?
혜원아 마지막으로 하자. 구독 좋아요 하자.
야 마지막으로 혜원아 혜원아 끝내기.
혜원은 지금 나왔고요. 일단 제가 해볼게요.
혜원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혜원이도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이쪽에.
아니야 끝내 이제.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알마트들야. 안녕.
알림 버튼은 무슨이요? 그냥 안녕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저희가 다른 실험을 해볼게요. 실험은 아직 생각하진 않았지만 안녕.
혜원이도 같이 해야지.
안녕.
같이 하자. 안녕.
안녕.